이곳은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안동 하회마을입니다. 기와집 고택과 초가집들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또 전통 생활문화도 잘 간직한 곳입니다. 마치 옛날로 돌아간 듯 합니다. 낙동강 자전거길을 여행하던 중에 하회마을에 들렀는데 마침 초가집 지붕을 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갔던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지붕 이기가 한창이던 때였습니다. 제가 간 날만 해도 이 마을에서 세 집이나 지붕 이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방송국에서도 촬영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흔히 볼 수 없는 것이기에 하회마을의 지붕 이기는 관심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마을이 이 돌아봐서 상당히 크더라고요.
옛날에는 대청구로가 삼백 호 그랬다는데 우리 좀 해날 때도 백한 오륙십 집 되는 것 때문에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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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뭐 한 구십 집까지 내려오다가 지금 한 백이십 호.
아, 네. 백이십 호요. 아. 근데 이거 가지고는 모자라시게 여기도 모자라겠는데요?
지금 실로 가려면 이 논에다 많이 놔뒀어요.
네.
이 지붕 이기는 해마다 가을 거지를 마치면 알곡을 털어낸 볏짚으로 이엉을 엮어서 지붕에 새로 올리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썩은 지붕을 다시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이엉입니다. 이엉은 짚이나 풀잎 같은 것을 엮어서 지붕에 올려서 지붕을 덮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집들이 초가집이 많았을 때는 이 지붕 이기를 했던 것입니다. 제가 하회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한 채는 지붕 이기가 거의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한 채를 또 새로 지붕을 이려고 준비를 하고
이거 올라가 찍으실래요?
네?
있습니다.
올라가가.
어디, 어디 올라가요?
이거 타고 아래 뭐라고?
<laughs>
어, 저에게 지게차를 타고 올라가서 촬영을 하라고 권합니다.
한 이 년, 삼 년 있다가 그 다음에 이 정도 되면 또 한번 싹 벗기가 또 이고 이러죠. 매년 벗기는 게 아니에요. 집이 두꺼우면은 벗기고. 이런 건 작년 같은 경우 다 털었어요. 뭐 이런데.
네.
요즘 벗기고.
아, 그러면 조금씩 벗겨내기도 하고 또
그게는 벗기만 한 이, 삼 년치 벗기고, 그 다음도 한 일, 이 년 이고. 예. 집에 이제 두꺼우면 이제 이는 사람이 판단을 해가지고.
근데 기와로 해도 되는데 여기는
제목이 아니잖아요. 제목, 제목. 석가래 기둥 제목이 돼야 기와를 이주지. 이건 옛날 양기야, 세면기야 있던 집. 그런 집에 베끼고 초가를 하나 냈지.
용마를 언제 올리실 거예요?
용말은 새끼를 다 쳐야 올리지.
아, 새끼 친 다음에?
어, 빗자루 어디 갔나? 그, 저, 종가리 연락하자면 돼.
어, 지붕 이는 것은 매년 하지만 새로 걷어내기도 하고 그대로 두고 이, 삼 년에 한 번씩 걷어내기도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얼마 안 남았. 이것도 지금 힘들 것 같아. 연세 많은 분이 자꾸 돌아가시니까 이제 젊은 세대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저게 돼야 되지.
그럼 이거 일조, 지붕 일조 하신 분들에게 많지 않으신가 보죠, 이제?
없어요. 지금도 요, 요 마을 사람은 이제 뭐 연세 뭐 팔십이 저가 요 지금 다, 요 다 일꾼 다 외부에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앞으로 저는 마을에 태어나가 여기서 살고 농사 짓고 마을에서 제가 지붕도 최고 많이 이고 하는데 하는데 제가 뭐 지붕이는 이 집도 일반 집 비하고 틀려요.
선생님은 이 마을에 사세요, 여기? 아, 그러시구나. 네.
이 마을에서 나고 자라고 매년 가장 많은 지붕 이기를 한 기술자인 이규섭 씨가 친절하게 지붕을 이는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먼저 새로 지붕을 이을 집에 고정된 새끼줄을 걷어내고 새로 새끼줄을 칩니다. 여기에 이형을 고정을 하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어도 안 날리고
아, 그럼 거기다가 이제 이형?
거기다 이제 이따 날개를 거기다 묶어요.
네.
준비가 끝나면 집 밖과 마당에 쌓여있는 이형을 트랙터나 지게차를 이용해서 지붕으로 들어 올립니다. 지붕에 있는 사람들이 이형을 내려서 지붕에 쌓아둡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붕을 덮습니다. 이것을 하나씩 펼쳐서 지붕에 두릅니다. 그리고 팽팽하게 당기고 고정을 합니다.
아까 천원 새끼줄에다 고정해서.
예, 그, 이거 고정하지, 이거.
예.
예, 예, 보여줘. 약간, 예, 허리 각도로. 예. 아, 그거는, 그거 저 위에 지금 저거 되겠다. 그거 많이 내려와야 돼, 많이. 어, 계속 해줘. 다 해줘.
지붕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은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조금 무서울 듯도 한데 능숙하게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지붕을 빙 둘러가면서 이형을 펼쳐서 지붕을 덮습니다. 지붕을 아래에서부터 차례로 위까지 덮으면 그 다음에는 새끼줄로 잘 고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비바람에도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지붕 맨 꼭대기 가운데 용마를 얹습니다. 용마를 올리면 지붕 이기 작업은 끝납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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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땡겨, 나 밑에 땡겨. 예, 예, 땡겨.
됐어.
선생님 몇 채나 이셨어요?
아마 한, 한 십며칠 있어요.
아유, 많이 이셨네. 여기 지금 초가집이 몇 채입니까?
몇백 동 될걸요. 몇, 몇백 동 되지.
초가집이요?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이래가 네 동구거든요.
아,
동수로.
아, 그렇네.
그러니까는 한 채, 두 채 그래가 몇백 채 돼요.
아, 그렇구나.
지붕을 덮는 작업이 끝나면 가지런히 맞춰서 처마 부분을 자릅니다.
이게 보통이다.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접어드는 십일월 말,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마을 사람들이 함께 지붕에 올라 지붕을 이는 모습이 정겹습니다. 이곳 하회마을에서는 오늘날까지도 초가집과 이런 전통 문화가 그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지붕 얘기는 이제는 보기 힘든 것이지만 우리 민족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잘 보여주는 소중한 전통 문화의 유산입니다.